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4일 말씀묵상 34번째로 역대하 32장 1절부터 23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역사는 모든 것을 기록하지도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하면 대표적으로 5.16 쿠데타가 생각나고 전두환 하면 12.12 군사반란이 생각나죠. 노태우 대통령 하면 88 올림픽이 생각나고 김영삼 대통령 하면 금융실명제와 하나회 척결이 생각납니다. 역사는 크고 중요한 일들만 기록합니다. 히스기야 왕에 관해 열왕기하가 군사와 정치적 상황 속에서의 신앙 문제를 기록한 반면 역대하는 성전을 중심으로 한 신앙 문제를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리아의 산헤립이 공격해온 사건에 대해서도 열왕기하와 역대하의 기록의 차이가 있어요. 태평성대만 있을 것 같은 히스기야의 통치기간에 생긴 위기를 역대하는 어떻게 기록했을까요? 먼저 1절부터 8절을 읽어드릴게요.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기고 난 뒤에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유다로 쳐들어왔다. 산헤립은 요새화된 성읍들을 공격하여 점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진을 쳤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이 결국은 예루살렘까지 칠 것을 알고 대신들과 장군들을 불러서 성 밖에 있는 물줄기를 메어버릴 것을 의논하였다. 그들은 왕의 계획을 지지하였다. 많은 인원을 동원하여 모든 샘과 들판으로 흘러나가는 물줄기를 막았다. 아시리아의 왕들이 진군하여 오더라도 물을 얻지 못하게 할 생각이었다. 히스기야는 힘을 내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고 망대들도 높이 쌓고 성벽 밖에다 또 한 겹으로 성벽을 쌓았다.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한 요새로 만들고 창과 방패도 많이 만들었다. 군대를 지휘할 전투 지휘관들을 임명한 다음에 군대를 성문 광장에 불러 모으고 격려하였다. 굳세고 담대하여야 한다. 아시리아의 왕이나 그를 따르는 무리를 보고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은 아시리아의 왕과 함께 있는 자보다 더 크시다. 아시리아의 왕에게 있는 것이라고는 군대의 힘뿐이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주 우리의 하나님이 계신다. 백성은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을 듣고 힘을 얻었다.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후에 맹렬하게 남유다로 공격해왔습니다. 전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보급입니다. 보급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전쟁을 잘 치를 수가 없죠.
히스기야 왕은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물 문제, 물이 아시리아의 군대에 보급되지 않도록 그것을 끊어버릴 생각으로 작업들을 해냅니다. 그래서 그는 물줄기를 막고 성벽을 다시 쌓고 망대들도 높이 쌓고 또 한 겹의 성벽을 쌓았습니다. 요새를 만들고 창과 방패도 많이 만들었죠. 일전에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서 군대를 증원하고 무기를 만드는 것은 비신실함의 행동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벽을 쌓고 군대를 조직하고 무기를 많이 만드는 것은 신실한 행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히스기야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후에 군대를 격려합니다. 굳세고 담대하라고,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고. 아시리아에게는 군대밖에 없지만 우리에게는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주 하나님이 계신다고 말이죠. 그 왕의 그 백성인 걸까요? 백성들은 힘을 얻게 됩니다. 이어서 계속 읽어드릴게요. 얼마 뒤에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자기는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고 있으면서 자기 부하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어 유다의 히스기야 왕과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이같이 말한다. 예루살렘은 포위되었다. 그런데도 너희가 무엇을 믿고 버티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건져줄 것이라고 한다마는 이것이 너희를 굶어 죽게 하고 목말라 죽게 하는 일이 아니고 무엇이냐? 주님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다 없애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을 내려 오직 하나의 제단 앞에서만 경배하고 그 위에서만 분향하라고 한 것이 히스기야가 아니냐? 나와 내 선왕들이 이 세상의 모든 백성에게 어떻게 하였는지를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 여러 나라의 신들이 과연 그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선왕들이 전멸시킨 그 여러 나라의 그 여러 신들 가운데서 누가 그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기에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러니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아라. 그의 꾀임에 넘어가지 말아라. 그를 믿지도 말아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그 백성을 내 손에서, 내 선왕들의 손에서 건져낼 수 없었는데 하물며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산헤립의 부하들은 주 하나님께 그리고 주님의 종 히스기야에게 더욱 비방하는 말을 퍼부었다. 유다의 라기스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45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부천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파주 정도의 거리밖에 되지 않는 거죠. 엄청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라기스에서 진을 치고 전쟁을 벌이면서 예루살렘에 선전포고를 미리 했던 거죠. 그의 주장은 단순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정복해왔던 나라들, 그리고 그 나라를 지켜줄 것이라고 말했던 신들 중에 어떤 신도 우리를 감당할 수 없었다. 어떤 신도 자기 백성을 구원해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고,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그 백성을 내 손에서, 내 선왕들의 손에서 건져낼 수 없었다. 역사가 그것을 증명해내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도 왜 여전히 너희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 이렇게 되묻고 있는 거죠. 굉장히 논리적인 결론이지 않습니까? 그냥 추측이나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명확한 데이터와 그리고 경험한 역사가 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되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당연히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까요? 원래 믿음이라는 것은 차곡차곡 쌓아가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믿음은 쌓아 올리는 과정이 지난하기도 하고 굉장히 힘들지만 그 안에 의심의 구멍을 하나 내면 순식간에 무너져 버리는 게 믿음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히스기야 왕과 군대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산헤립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욕하고 비방하는 편지를 써보내기도 하였다. 그는 여러 나라의 신들이 자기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하나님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해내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산헤립의 부하들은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보고 유다 말로 크게 소리를 질러 백성을 두렵게 하고 괴롭게 하면서 그 성을 점령하려고 하였다. 그들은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두고 말하기를 마치 사람이 손으로 만든 세상 다른 나라 백성의 신들을 두고 하듯이 거침없이 말하였다. 히스기야 왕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예언자가 함께 하늘을 바라보며 부르짖어 기도하니 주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셔서 아시리아 왕의 진영에 있는 모든 큰 용사와 지휘관과 장군을 다 죽여버리셨다. 아시리아 왕은 망신만 당하고 자기 나라로 되돌아갔다. 그가 그의 신전으로 들어갔을 때에 제 몸에서 난 친자식들이 거기서 그를 칼로 죽였다. 이처럼 주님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하여 내셨다. 주님께서는 사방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주셨다. 여러 나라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님께 드리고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선물을 가져왔다. 그때부터 히스기야는 여러 나라에서 존경을 받았다. 아멘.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보급이라 그랬잖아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바로 선전입니다. 이 전쟁의 흐름과 판세를 어떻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 것인가, 이것이 또한 중요하죠.
산헤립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욕하고 비방하는 편지를 써 보내면서 강력하게 선전을 합니다. 요지는 똑같습니다. 어떤 나라의 신도 자기 백성을 구하지 못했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그 백성을 손에서 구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도 그럴 게 아시리아는 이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잖아요. 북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과 남유다가 믿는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러니 동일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지키지 못했던 것처럼 바로 그 하나님이 남유다도 지켜주지 못할 거라는 거죠. 굉장히 설득력 있는 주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산헤립의 부하들은 백성들을 향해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를 질러서 백성들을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역대기는 그들의 선전 전략이 마치 사람이 손으로 만든 세상 다른 나라 백성의 신들을 두고 하듯이 하나님에 대해서 거침없이 말했다라고 논평하죠. 하나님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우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반가운 이름이 또 한 사람 등장하는데요. 히스기야 왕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예언자가 등장합니다. 그들은 함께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주님은 한 천사를 보내셔서 이 전쟁을 끝내버리시는데요. 결국 아시리아 왕은 망신만 당하고 자기 나라로 되돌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마지막 그 결론이 참 아이러니하죠. 그가 그의 신전, 즉 산헤립 왕이 믿고 있는 아시리아 신의 신전으로 들어갔을 때 자기 친자식들에 의해서 반역으로 죽고 만다는 거예요. 그의 주장들, 너희의 신이 너희 백성을 지켜주지 못한다라고 했는데 정작 자기 신이 자기를 지켜주지 못했던 역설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이 전쟁에서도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하여 내셨다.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되고요. 주님께서는 사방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나라 사람들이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님께 드렸고 유다왕 히스기야에게도 선물을 가져왔죠. 그리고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끈 히스기야는 존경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참 재밌어요. 승리를 이끌어 주신 것은 하나님이신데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것은 히스기야가 받더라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높여주시기도 한다는 거죠. 사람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면 하나님이 사람을 높여주신다, 이렇게 단언하듯이 공식처럼 말할 수는 없겠지만 성경은 적어도 사람이 하나님을 높여드렸을 때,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승리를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심으로써 그 사람이 뭇백성 가운데에서 높임을 받는다라는 것을 종종 보여주곤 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주 우리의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외치는 히스기야 왕과 히스기야의 하나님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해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외치는 산헤립 왕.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마주하는 고민과 혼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뭘까요? 기도지요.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예언자가 함께 기도했듯이 말입니다. 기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정말 기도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사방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셨듯이 우리의 기도에도 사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내일 히스기야의 마지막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